현재 시각 10시 34분.
오늘은 까빠 아일랜드로 이동하는 날. 지금 몇 도지?
지금 어제는 좀 그래도 더웠는데 오늘은 뭐 좀 꽤 춥네?
지금 19도야.
19도.
아니, 보니까 날씨가 다음 주부터는 엄청 쨍쨍하고 기온이 높은데 이번 주가 되게 흐리고 춥네?
아, 그래? 이번 주에가 비 오는 그런 주인가 봐, 그럼.
응. 그러니까.
오늘의 아침은
이건 vegetarian이고 나는 이거 먹을래.
종류가 많네, 되게? 난 차슈 먹을래.
아, 그래? Hello. Can I have one of this?
One.
Yeah, one and one of this please.
You eat here or take away?
아, yeah, please.
Can I have no coriander on this one?
Yes.
Please?
One
Thank you.
오빠 게 두 번째 거였지?
모르겠어. 내가 내게 두 번째 거.
몇 개 세 번째. 그지? 이게 오빠 말대로
구워주지.
아, 북부 스타일이네, 이게.
그러니까.
북부는 사이즈가 남부보다 작고 바게트가 작고 빵을 구워서 바삭바삭하게 따뜻하게 먹네.
작고
Crispy shallot도 올라가 있어.
맛있겠다.
어. 근데 어제처럼 계란이 들어있지 않네.
그 미간의 주름은 맛있음의 주름이야, 뭐야? 맛있진 않아?
좀 고기가 그 양념에 절여진 맛이라 좀 짭조름해.
아, 진짜?
응.
나도 먹어볼까?
응, 먹어봐.
빵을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줘가지고.
어저께 더 맛있어.
어저께 더 맛있어?
응. 오빠 건 어때?
맛있어.
괜찮아?
응.
근데 어저께 더 맛있지?
어쨌건 그냥 계란 들어간 맛이고 계란 안 넣나? 이것도 맛있네.
확실히 북부랑 남부랑 스타일이 다르다. 맛있는데, 근데?
음식들이 대부분 난 북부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이 뒤에 보니까, 지금 보니까 뒤에 그 그림이 호이안이 맞네.
아, 그러네.
그지? <laughs> 이 등불도 그렇고. 왜 가게 이름이 호이안일까?
호이안에서 지어졌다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 아닐까?
아, 짐을 빨리 후다닥 싸고 버스 시간 기다리는 동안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까?
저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지금 몇 시야?
지금 12시 25분.
12시 25분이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까빠 아일랜드로 이동하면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비가 와서 지대로 짜증났어, 지원이. <laughs>
어? 오빠 뭐 먹을래?
오빠 Vietnamese 커피.
따뜻한 거, 차가운 거?
따뜻한 거.
어, 그럼 나도 그거 먹을 거야.
아빠 시원한 거 마실래?
아이스로?
응.
This is Vietnamese coffee, right?
Yeah, it's Vietnamese coffee.
Okay, can I have one hot and ice?
Hot and ice too.
Yeah. Yes, one hot and one yes.
One hot, one ice.
Thank you.
베트남 3일차. 벌써부터 지쳐가지고.
아니, 비가 오니까, 아, 진짜 비가 오니까 너무 별로야. 하지만 우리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놓칠 수 없지.
커피 한 잔 안 먹어주면 오늘 하루가 힘들잖아.
우리는 카페인 충전 안 하면 움직일 수가 없지. 이 베트남은 또 연유 커피 넣은 게 그거잖아. 시그니처잖아.
그치?
근데 여기 되게 분위기 있고 예쁘다. 나는 이런 사진 같은 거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응.
근데 내 거 좀 많이 뜨거운 것 같은데?
그래?
맛있어.
아, 당 충전된다.
맛있어?
응. Cheers.
짠. 아, 근데 이거 <laughs> 딱 믹스커피 맛이야, 지금.
아, 그래?
여기 보니까 커피 로스팅도 직접 하는 것 같은데, 그지?
그런 거 같아.
나는 베트남이 이래서 되게 좋아.
왜?
커피가 더 맛있잖아. 커피를 즐기는 문화고, 사람들이.
근데 대만도 굉장히 맛있었다고 난 생각하는데?
근데 뭔가 <clears throat> 베트남처럼 약간, 아니, 전문적이라기보다는 뭔가 그들의 시그니처 문화가 있진 않잖아.
전문적인 건 아니다? 어.
베트남은 딱 이 핀커피 내리는 거 해가지고 연유 이렇게 먹는 게 자기들 시그니처잖아.
어.
근데 대만은 뭔가 그런 시그니처보다는 대만은 좀 더 tea랑 밀크차 이런 그 밀크티 이런 게 훨씬 더 많이 발달한 문화인 거지.
우선 살짝 지금 버스 타러 가야 되는데 살짝 늦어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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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빨리. <laughs> 원석정, yeah, perfect.
Yep. Thank you very much.
I just need to pay actually.
성공. There you go, mate.
Mm. Yeah.
Is that right?
5, 6, 1, 2, 4. It's okay. Enough.
Thank you.
Enough. Thank you so much.
Awesome. Thank you.
우리 버스 타고 얼마나 가?
우리 한 3시간인가? 3시간 15분 정도라고 본 것 같아.
근데 이 버스가 배를 타는 거야, 같이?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호텔 앞에 어떻게 떨궈줘, 우리를?
그러면 같이 타는 것 같아.
그거까지 몰라?
그건 몰라, 나도.
현재 시간. 아, 왜 웃어?
현재 시간 5시 19분. 이제 숙소 도착해가지고 지금 몇 시간 걸린 거야?
지금 리셉션.
3시 아니지 2시 1시 반쯤 출발했으니까 한 3시간 45분 정도 걸려가지고 여기 까빠 아일랜드. 근데 아무도 없네?
약간 그냥 backpacker 스타일일 것 같아, 그지?
근데 방은 따로 있는 거지.
근데 지금 리셉션에서 지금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아무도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Nó đe là từ ngày không có mang về đây.
Đâu rồi, đi đâu rồi?
Lâu rồi, ông mang từ lúc 2 giờ, 2 giờ rồi.
Đi đâu rồi?
Wait, do you live here? Do you live here? No? No English?
Bạn cái nhà vệ sinh mà không có khăn để lau nhỉ bà nhỉ?
Xin chào.
Khăn dài à cháu ơi? À, cháu.
Dạ, khăn để cháu lau nhà vệ sinh ở đâu? Bạn nhà lau vệ sinh nhà để cho nó trong đây là ở đâu không?
Đấy là có ấy là có chổi lau mà, có ấy mà.
Có cái lau cũng được tại vì Bạn anh nhờ cho đánh hộ nhà vệ sinh.
모르신다네.
Hey, how are you?
Where you go after here?
Yeah?
After here, finish here, where you go?
아,
What do you mean?
After Kappa.
After Kappa Island.
Yeah.
We're going to Sapa. Maybe we're going to Hanoi first. We don't know yet.
Tomorrow and after tomorrow, near house had a wedding. Maybe 9.
Oh, really?
Yeah.
Ah, that's fine. Yeah.
Maybe 9.
That's fine.
I say you first.
<laughs>
Yeah.
Yeah, your room key.
Is it your wedding or?
Yeah, wedding. No, no,
Your
<laughs>
yeah. We are provide laundry, motorbike rental, and one day boat trip, bus ticket go everywhere. If you need everything, just take me.
Okay.
Yeah.
아, 오케이. 아니 근데 숙소가 홈스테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별 기대가 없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쾌적하고 깨끗하고 거의 호텔처럼 다 준비를 해주셨어. 지금 TV도 있고 여기 지금 본 발코니도 있고 bed도 깨끗하고 넓고.
그니까.
근데 왜 항상 우리가 가는 숙소마다 화장실은 저렇게 다 오픈형인 거야? 샤워실은? <laughs> 왜 우리 어제 있었던 때도 그렇잖아. 여기 베트남의 문화인가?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여기 1박에 얼마야 근데?
여기 엄청 싸. 여기 1박에 25,000원인가 밖에 안 해.
아, 진짜? 이 정도면 괜찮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대만부터 시작해서 베트남 여기가 숙소 세 번째인가? 아니다, 네 번째다. 지금 네 번째 숙소인데 여기가 나는 지냈던 데 중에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지금까지는.
응.
지금 뭔가 이동만 계속하고 배낭을 메고 지금 아까 체크아웃하고 나와가지고 먹은 그 커피 그리고 그 전에 먹었던 반미 너무 쬐끔해가지고 지금 너무 나 지금 한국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 어떻게 생각해?
나도. 여기 까빠 아일랜드가 옛날에는 그렇게 안 유명했던 걸로 아는데 요즘은 많이 유명해져서 주변에 건물들도 많이 생기고 큰 건물도 꽤 많이 생긴 것 같네.
또 보니까 되게 짓고 있는 건물도 꽤 있는 것 같아.
여기 보면 진짜 그 휴양지로 조만간 엄청 유명해질 것 같아.
음. 뭔가 처음에 버스 타고 올 때는 되게 약간 무인의 생각 났었거든?
어,
좀 약간 뭔가 외진데 별로 없는데?
어, 어.
이랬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다 불빛에
그니까 여기 꽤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훨씬 크고 잘 돼 있네.
응. 약간 응.
엄청 조그만 섬인데 여기가 할롱베이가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 투어 예약하고 내일은 오토바이 예약해가지고 스쿠터 예약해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닐 건데 여기 그 우리가 투어하는데 할롱베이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그 뭐라고 하지? 세계 문화유산 이런 거래.
응, 응, 응.
그래서 엄청 이쁘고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것 때문에 유명해서.
그치.
우선 오늘은 저녁 뭐지?
일단 구글을 보다가 좀 후기가 좋은 레스토랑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가 가려던 레스토랑 거기 보여주면은 10% discount 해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 가고 있는 거야?
거기 가서 밥 먹으려고.
못 파는데요.
이것저것 팔겠지?
<laughs>
어디 앉을래? 밖에 아니면 안에?
맘대로 해.
안전운전 해주세요. 우리 얼굴 봐. <laughs> 나 근데 왜 헬멧이 노란색이야? <laughs> 애기 같아.
와, 되게 넓다 여기.
응.
거의 나트랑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니까. 우와, 여긴 뭐야? Nice drive, mate. 오빠 여기 수박바 있어.
그러니까.
고무사바코라.
와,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오나?
아, 그렇겠지?
아니면 여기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 그런가?
우리 요거트 있으면 요거트 하나, 아, 요거트 사자, 오빠.
그래?
요구르트랑 맥주?
응.
내일 아침에 먹을 요구르트.
현재 시각 8시 40분. 밥 먹고 이제 거기서 바로 스쿠터 받아가지고.
뭐 먼저 먹을 거야?
아, 333.
333? 근데 바로 저녁 먹자마자 오토바이 갖다 놨는데 이거 레스토랑 앞에서 이거 가져가라 그래가지고 오토바이도 그냥 바로 픽업해가지고 이제 주위 한 바퀴 쫙 둘러보고 이제 들어오면서 맥주도 사고. 베트남식 그 핫팟 어땠어? 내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빠가 따라가서 먹은 거잖아.
좋았어.
맛있었어?
응.
음식도 맛있었고 나는 베트남식 핫팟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지금 날씨가 되게 쌀쌀해가지고 딱 국물 먹으면 좋은 그거였어, 그지?
응. 칵테일도 전문적으로 하는 것 같고.
볼 것도 많고 괜찮았어. 이거 과자 어때? 맛있어?
아니, 별로 맛없어.
그럼 이거는? 네. 어딨어? 하나 더?
저기
내가 또 과자 고르는 센스가 아주 기똥차지.
<laughs> 기똥차?
기똥차지.
<laughs> 개웃기네. 피스타치오인가 보네.
아니야, peanut cracker라고 돼 있는데.
아, 그러네.
편의점에서 베트남 과자 샀는데 아까 버스 휴게소에서 샀던 과자는 완전 성공적이었는데 난 딱 맛있었는데, 그지?
음. 이건 별로야.
이거 초코는 별로야?
음. 이거 먹어볼까?
나 이거 딱 뭔가 맥주 안주같이 생겨가지고.
음.
이거 오징어 땅콩이네.
근데 김가루 좀 묻혔네.
아, 역시.
그럼 내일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
뿅.
안녕.